처음 가는 카페에서 실패하지 않는 법. 처음 가보는 카페에 갔을 때 커피를 시킬지 다른 음료를 시킬지 고민한 적 없으신가요? 카페에서 이 통 하나만 보면 그 집 커피 맛 감이 옵니다. 카페에서는 원두를 보통 그라인더 위 호퍼에 담아둡니다. 호퍼가 말끔하다면 평소 관리가 잘 되는 매장. 호퍼가 누렇게 변색돼 있다. 기름때로 산패 진행 중. 좋은 맛은 기대하기 어렵죠. 호퍼는 깨끗한데 원두가 짙고 반들반들하다. 로스팅이 강해 쓴맛과 스모키 향이 강합니다. 이런 맛이 익숙하지 않다면 우유가 들어간 메뉴가 더 잘 어울릴 수 있어요. 호퍼가 깔끔하고 원두가 밝은 갈색에 기름기가 없으면 가볍게 볶아 향미가 살아있는 커피일 가능성이 높아요. 아메리카노를 추천하며 우유가 들어간 메뉴라면 진한 커피맛 원할 때 샷 추가 추천. 처음 가는 카페라도 커피를 마실지 다른 음료를 마실지 호퍼 하나만 보면 감 잡을 수 있어요. 커피 맛은 입보다 눈이 먼저 압니다.